자, 이제 글 등록까지 됐고 글 보기도 다 끝났죠. 끝났으니까 이제 글 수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은 여기 클릭을 하면 update form.jsp, 아, 폼만 했네요. update form.jsp JSP로 가라 이렇게 시키셔야 되고요. 넘버하고 넘버를 넘기셔서 데이터를 받아야 되고요. increase는 무조건 0입니다. 0. 0으로 이제 수정할 때 그 데이터를 가져와서 화면에 뿌려야 되는데 데이터 가져오는 게 view죠. View. view.jsp 쪽에 연결돼 있지만 view.jsp를 부르진 않고 view의 서비스, view 서비스, 그 다음에 DAO의 view method 이렇게 해서 가져오는 걸 하셔야 되고 increase는 무조건 안 합니다. 이해되시겠죠? 안 하는 걸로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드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 건데요. 저희가 이제 클릭을 했을 때 update form.jsp를 만듭니다. 요거 뭐랑 거의 비슷하시냐면 그 형태는 write form.jsp랑 비슷하세요. 그 넘버만 더 추가하시면 되고요. 데이터 가져오는 거는 서비스 view.jsp 앞쪽에 자바랑 똑같으세요. 그래서 가져와서 이제 사용을 하셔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저희가 처리하는 걸 만드셔야 되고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view.jsp를 누르면 넘버를 넘긴다. increase 안 넘기는 이유는 increase는 무조건 0입니다. Write 그에서 write form이랑 똑같으니까 write form을 복사합니다. 복사하시고 붙여넣기 해주세요. 해주시고요. write form.jsp를 write update form update form.jsp로 만듭니다. 엔터 치셔가지고 만들어 주시고요. update form.jsp를 더블 클릭하시면 여기서 자바를 가져오는 걸 만드셔야 되는데 자바 쪽은 글 보기 할 때 데이터 가져오는 거랑 똑같으세요. 그래서 이쪽에 자바입니다. view.jsp 위쪽에 자바 부분을 여기서 꺾쇠표시 퍼센테이지부터 퍼센테이지 꺾쇠표시까지 복사합니다. 복사하시고 update form.jsp 여기다 붙여넣기를 좀 해주세요. 붙여넣기 해주시고 그 board view implement 하셔야 import 하셔야 되죠. Import 하셔야 되고 넘버는 받는데 increase는 안 받으세요. Increase는 안 받으시니까 이렇게 써주시고요. Execute도 뒤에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주세요. 그래서 execute입니다 라고 이제 import 좀 해주시고요. 되시겠죠? Board view 서비스도 뒷건 맨 뒤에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서 import. Import가 하나, 둘, 세 개. View 서비스 impl, execute, board view 이렇게 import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되었죠? 예. 넘어오는 데이터는 increase 다 지워요. Increase 부분 다 지우시고 increase 없고 넘버만 데이터 확인하시면 되죠. 그래서 SQL 넘버를 이렇게 찍어서 데이터가 제대로 넘어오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 increase는 왜 안 받죠? Increase는 글 수정할 때 데이터 불러오는 거는 무조건 0입니다. 0, 0, L 이렇게 해서 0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왜죠? 수정할 때는 increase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아시겠죠? 네? 그냥 글보기 할 때만 increase 하고 수정할 때는 increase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 가져온 데까지 이렇게 써주셨고요. 지금 JSP는 update form.jsp에서 update form.jsp에서 찍고 있다. 뭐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고쳤죠? 데이터 받아본 데까지. 되시겠죠? 예. 그 밑에 HTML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HTML에서 이제 여기 그 Bootstrap 해야 되고요. 여기 이제 history back은 똑같이 취소 누르면 history back 똑같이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write form이 아니라 이제 update form이 되겠죠. 수정하기 위한 update form에서 submit이 일어난다면 PW, PW 이렇게 썼는데 PW는 같다 안 같다 이게 없습니다. 현재 패스워드 한 개만 받을 거라서 그 if 문장에 비밀번호가 같다 이런 내용은 없습니다. 지우시고요. 이게 이제 완전히 없으면 다 지워서 사용할 겁니다. 자, 이제 밑에 보시고요. 그 타이틀 부분, 타이틀 부분 일반 글 등록이 아니라 글 수정으로 바꿔주시고 일반 게시판 글 수정입니다. 수정. 밑으로 내려오셔서 H2 부분도 글 수정으로 바꿔주세요. 그 전부 다 처리를 하면 update.jsp로 가라 라고 시키셔야 되고요. 자, update.jsp 가라. 패스워드가 들어가 있으니까 post 방식이 되고요. 데이터도 많죠? 하시고 id는 이제 write form이 아니라 수정하기 위한 update form입니다. Update form으로 고쳐줘라. <clears throat> 이렇게 귀찮으시면 그냥 폼 1, 폼 2 이런 식으로 쓰시는 분도 계세요. 그러면 이제 소스를 하나도 안 고치고 그냥 날로 먹죠. 그죠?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하시는 분들 계시다. 자, 어쨌든 이제 제목이 한 개 있는데 제목 말고 저희가 그 더 입력을 해야 될 거는 요거 복사 붙여넣기 하시고 form group 한 개 더 만들고요. 제목 말고 번호가 들어와야 돼요. 번호 몇 번을 수정하고 있다. 번호가 여기 들어와서 쓰셔야 되고요. Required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타이틀도 필요 없습니다. 타입이고요. 왜 필요 없냐? 클래스는 form control인데 필요 없습니다. 왜 필요 없냐 하시면 그 여기 넘버는 수정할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수정을 하지 않습니다. id는 뭐 number이고요. ID number, Name도 number입니다. Number. 수정인데 요거는 수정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read only를 붙입니다. Read only. Read only equal read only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붙이셔도 되고요. 그냥 read only만 쓰셔도 됩니다. 이해되시겠죠? 쓰셔도 되고요. 얘는 이, 그, 이, 이, 요거의 번호에 해당되는 것은 저희가 이제 그 데이터는 보여주나 수정을 할 수 없어요. 그래서 read only로 이렇게 써놨고요.
되시겠죠? 써놓으셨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뭘 쓰시냐? 데이터를 쓰는 value, input 태그니까 value를 한 개 집어넣고 꺾쇠표시 퍼센테이지 equal 사용하시고요. equal 그 다음에 퍼센테이지 꺾쇠표시 닫기, <clears throat> 요 사이에다가 vo.get number 이런 식으로 해서 넘버를 이렇게 출력을 하시면 되는 거죠. value 쌍따옴표 안에다가 get number 이런 식으로 넘버를 출력을 해라. 됐죠? 예, read only는 붙였는데 얘가 read only를 좀 붙여놨긴 했는데 조금 이제 그 하얀색이니까 그 수정할 수 있나 보다 이렇게 이제 사용하시는 그 보고 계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래 요런 거는 이제 스타일에서 조금 예, 쓰셔가지고 스타일 태그를 주시고요. 네, 스타일 태그를 지정을 해주시고요. 지금 방금 전에 만든 게 id죠. 그러니까 샵 id가 넘버인데요. 넘버에 해당되는 거 중간에 거 정했고, 백그라운드를 조금 바꿔서 백그라운드 좀 바꿔서 샵 약간 연한 연한 DDD D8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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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 올라왔을 때 정도, 이 정도에서 예 보이게 하시면, 자, 수정 한번 볼게요. 이제 글 한 개 클릭하고 여기서 수정을 누르시면 이렇게 보이시는데, 요거 이게 회색이니까 이제 이거는 수정 못합니다 이런 의미를 강하게 내포하고 있죠. 이해되시겠죠? 예. 이거를 이제 사용자 경험에 의해서 얘는 수정 못할 거다라고 얘기, 그 저기를 하는 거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사용자가 경험에 의해서. 이런 것을 이제 UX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 데이터가 이렇게 들어가고 이런 건 표시를, 화면 표시를 해서 만들어야 됩니다. 이걸 UI라고 얘기하는데, 사용자에 대한 경험과 매칭시켜서 뭐 이런 이 정도 마우스를 이렇게 보내주면 얘는 이제 아, 이거 수정 못하는 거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죠. 그리고 클릭하더라도 얘가 커서가 안에 안 들어가고 이 데이터 수정하려고 노력 시도하지 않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 정도 해가지고 백그라운드 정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그래서 아이디는 이제 수정 못하게 read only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놓고 백그라운드 약간 회색으로 집어넣었어요. 자, 그 다음에 제목. 제목도 value를 써야 됩니다. value equal input 태그에다가 태그 안에다 value equal라고 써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input 태그 안에 여기 위치는 상관없어요. 맨 위나 맨 아래나 중간이나 상관없습니다. value라는 속성이 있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하시는 거는 이제 타이틀이죠. 그래서 get title, get title에서 출력을 하자. 요거는 수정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 read only가 없죠. 제목 수정할 수 있어요. 내용은 text area 사이 여기입니다. text area 사이에다가 이렇게 이제 그 데이터를 출력만 해주시면 됩니다. text area 태그 사이 여기 있죠. 거기다가 get content 해가지고 써주시면 되고요. content 써서 출력을 합니다.
되셨나요? 출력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writer도 input 태그니까 value라는 속성으로 하면 되겠죠? value equal로 그 input 그 나머지는 대부분 다 input 태그이기 때문에 value를 이용해서 input 태그인데 value라는 속성을 이용해서 써주세요. 지금 작성하는 건 작성자니까 get writer로 써주세요. Get writer 써주시고요. 됐죠? 이거 아무데나 상관없어요. value가 앞에 오든 뒤에 오든 중간에 오든 상관이 없습니다. 속성이 있기만 하시면 돼요. 비밀번호는 이건 확인용이기 때문에 그 사용자한테 그 내가 수정하기 위해서 본인 확인용이라고 이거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본인 확인용 입력해 놓으시면 안 돼요. 본인 확인용이고요. 그래서 요거 패스워드 부분은 그 input 태그 value가 없습니다. 없고 비밀번호 확인도 없어요. 비밀번호 확인은 그 등록할 때나 이런 거를 쓰지 실제로 수정할 때는 비밀번호를 실제로 입력을 하고 비밀번호가 맞아야 수정이 가능한 거죠. 이해되시죠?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쓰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수정이라고 써주시고 수정, 다시 입력, 취소는 동일합니다. 되셨죠? 네. 비밀번호하고 비밀번호 확인이 같아야 한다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이제 자바스크립트 부분은 이 부분은 없어도 돼요. 이 부분. 그 유효성 검사는 더 디테일하게 하지 않은 이상은 이런 걸 이제 하실 필요는 없으시다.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제가 수정한 것을 새로 고침하시면 이렇게 데이터가 다 세팅되어 있죠. 이렇게 데이터가 다 세팅된 상태로 볼 수 있으시고요. 여기서 수정을 해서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서 여기 맞아야 수정이 되는 거죠. 되셨나요? 수정이 다 되면 view로 오셔야 돼요. View로 오셔야 되는데 view 여기 update form으로 올 때는 number만 넘어왔는데 view로 넘어올 때는 increase도 넘어와야 돼요. Increase. 이렇게 view로 넘어올 때는 number와 increase가 같은 형태로 넘어와야 됩니다. Increase는 수정이 끝났으니까 여기다 0을 increase 0을 세팅해서 넘길 거예요. 무조건 0입니다. 되시겠죠? 이제 한번 코딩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수정까지는 이제 폼을 다 만들었고요. 아, write form.jsp를 복사 붙여넣기 해야 되니까 금방 되는구나. 아시겠죠? 어디에 유사한 소스가 있다. 이런 걸 잘 아셔야 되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여기다 이제 수정을 하신 다음에 수정 본인 비밀번호 넣고 수정 누르면 이제 update.jsp 가서 실제적으로 수정을 하시게 됩니다. 수정하시는 거는 저희가 1번 데이터 수집을 한다. 2번 VO를 만든다. 3번 이제 execute service DAO 쪽으로 실행해서 DB의 업데이트를 실행한다. 되시겠죠? 내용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 순서대로 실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여기서 이제 데이터를 넘겼고 name을 잘 만들었어요. 여기 넘버도 같이 넘어갑니다. 백그라운드를 바꾸긴 했지만 넘버도 여기 제가 name equal로 해서 넘버라고 넘겼기 때문에 넘버도 같이 넘어가요. 넘버도 다 받아야 되고 데이터 해당되는 것은 다 받아서 처리할 수 있도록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만드실 거는 이제 그 update.jsp인데 뭐하고 비슷할 것 같아요? 예, write.jsp하고 비슷합니다. 아시겠죠? write.jsp를 복사, 붙여넣기, update.jsp로 바꿉니다. update.jsp로 만들어라. update.jsp 엔터 치세요. 치시고요. 예. 됐으면 update.jsp 더블 클릭해서 여세요. 지금 업데이트를 처리하는 그 클래스를 안 만들었죠. 안 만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그 클래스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연결해서 사용하셔야 돼요. 데이터 받기를 먼저 하셔야 되죠. 한글 처리 물론 하셔야 되고요. 데이터 받기 update.jsp에서 지금 하고 있고요. Update.jsp에서 일반 게시판 글 수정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수정 처리. 데이터 수집을 하셔야 되는데 먼 처음에 글 번호를 이제 수집을 하셔야 돼요. 번호가 들어옵니다. 번호 수집을 하고 내 제목, 내용, 작성자, 비밀번호까지 수집을 해서 보드 VO를 만든다. 한 개 더 늘었죠? 늘었죠? 그 넘버 수집하는 것을 이제 보시면 그 맨 처음에 뭐 넘버로 해서 string인데 str 전부 다 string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Str number number 이렇게 받으시고 그 다음에 파라미터를 넘을 때 넘버 이렇게 쓰시고요. Long 타입의 넘버가 넘버야 되니까 long 타입의 number equal long 점 parse long, long 점 parse long 해서 쓰시고 str number number를 에다 써가지고 집어넣어서 parse long으로 해서 만든다. 그 long이 넘버가 비어 있으면 여기서 오류가 난다. 되시겠죠? 넘버 그 넘버를 받았고 넘버 받는 게 두 줄 받았고 타이틀 받았고 content writer 패스워드까지 전부 다 받았습니다. VO 만들고요. 넘버 세팅하는 게 남았죠? 그래서 vo.set number number를 해서 넘버를 세팅하는 걸 한 개 코드로 작성해 주셔야 되고요. 예, 그래서 이게 넘어갈 때 찍으라고 이제 시키면 되고요. 실제적으로 업데이트를 하셔야 되죠. Board update service impl을 만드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데이터 받는 데까지 처리를 했고요. 자, 이제 업데이트 하셔야 되는데요. 업데이트 서비스가 그 write하고 거의 비슷하니까 write 서비스를 복사하셔가지고 붙여넣기 합니다. 하시고요. 지금 이제 board update service impl, update service impl 엔터 치시고요. Board update service impl을 더블 클릭해서 엽니다.
여셨고요. 여기에 이제 update method를 쓰셔야 되고 board VO로 캐스팅해서 쓰시는 거 동일합니다. Method 만들어야죠. Update method를 만들어야 됩니다. DAO에 board DAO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에 3번까지는 했습니다. 4번. 4번 게시판 글 수정 public return 타입은 integer. 그 insert, update, delete는 다 integer. Update 쓰시고 board VO를 넘겨요. Board VO를 넘겨서 사용한다. VO throws 쓰시고요. Throws 쓰시고 exception, exception 이렇게 해서 exception 처리를 할 수 있도록 만든다. 저장하세요. 됐죠? 되셨나요? 예, 저장하시고요. Board DAO impl 빨간색 났죠? 클릭하세요. 예, 요거 위에 method 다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ethod. Override 있는 데마다 이렇게 마이너스를 접으셔서 네, 접으시면 네, 전부 다 접힙니다. 접으시고요. 네. 그 update랑 비슷한 게 뭐라고요? Write. Write를 통째로 다 복사하세요. 복사하시고요. 그 맨 끝에다 붙여넣기 하세요. 붙여넣기. 됐습니다. Override를 시켰고요. 여기다가 업데이트라고 쳐주세요. 업데이트. 예, 끝났습니다. 네, query만 잘 만들어서 이제 하시면 되고요. 그 한번 보시면 integer 결과 integer로 나와서 result equal 0 써놨고요. DB 연결 1, 2 DB 연결하고요. 2번 SQL인데 insert가 아니라 delete죠. 여기다가 update죠. Update. Update board set 쓰시고요. 맨 처음에 수정할 수 있는 거 넘버는 수정 못합니다. Title equal 물음표 콤마 content equal 물음표 콤마 writer equal 물음표 이렇게 예, 됐죠? 물음표라고 쓰시고요. 그 단 조건이 있어요. Where 넘버가 같아야 돼요. 물음표까지 되셨나요? 물음표가 총 4개. 하나, 둘, 셋, 4개. 데이터 받은 것도 4개입니다. 자, 그 DAO impl에서 저희가 이제 update method 호출하고 있고요. 그래서 SQL을 찍으면 이게 나올 거예요. 자, 1번부터 한번 진행해 볼게요. 1번 타이틀, 1번 타이틀 맞고요. 2번 content 맞고요. 3번 writer 맞습니다. 4번 패스워드. 아, 패스워드도 지금 where 문장으로 쓰셔야 되겠네요. 너무 길어지니까 엔터 칠게요. Where 넘버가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and 쓰시고 패스워드도 같아야 되고 패스워드 equal 물음표. 다섯 개네요. 총 다섯 개. 아시겠죠? 총 다섯 개. 얘가 지금 패스워드가 5번이죠. 1, 2, 3, 4, 5. 패스워드가 5번, 5번. 넘버가 4번이죠. 그러니까 한 개, pstmt.set long, long 타입으로, long 타입으로 하셔야 되고, 4번 4번은 이제 number입니다. vo get number, get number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1번 타이틀, 2번 content, 3번 writer, 4번 number, 5번 패스워드. 다 됐죠? 되셨나요? 예. 요거 자바 소스에 그대로 있습니다. PSTMT 업데이트 하시고 result 받아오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write method가 아니라 update method에서 글 수정이 완료됐다. 글 수정 완료. 수정 완료 됐다. 근데 여기서는 조건이 있어요. 네, if 문장 한 개 달아야 됩니다. if 문장. If 문장 달아주셔야 되고요. Result가 0인 경우에 같다. 0하고 같으면 이제 이게 맞는 거고요. 수정이 완료됐다. 이게 맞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else. 그렇지 않으면 수정이 되지 않은 거예요. 그 데이터 비밀번호가 맞지 않거나 이래서 수정이 안 된 거예요. 그 글번호는 클릭해서 들어왔기 때문에 글번호는 웬만하면 있어요. 아니면 옆에서 제가 그 업데이트 하려는데 종길이가 삭제해버렸거나. <laughs> 아이, 종길이가 이제 이 삭제해버려야지. 삭제해버렸으면, 해버렸으면 그 글번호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query는 실행이 되지만 이제 정보가 틀린 거예요. 그래서 syso를 이용해서 이제 글 수정이 업데이트에서 출력을 하는데 현재 글 수정이 완료가 되지 않은 거예요. 글 수정 뭐 안됨, 업데이트에서 글 수정 뭐 비완료 아니면은 글 수정 안됨. 안 된 이유는 안됨. 안 된 이유는 글번호 정보가 틀렸어요. 정보 확인 요망. 예, 요망. 확인하라고 이렇게 출력이 되도록 만들어 주시면 되는 거죠. 업데이트 할 때는 그 insert 할 때는 그 insert가 안 되면 오류가 나버립니다. 그 insert는 새로운 거이기 때문에 insert를 하라고 시켰는데 insert가 안 됐어요. 그럼 오류가 나요. 아시겠죠? 업데이트는 정보가 틀린 경우에 수정할 때 오류가 나지 않아도 얘가 0번이 return해서 나올 수가 있어요. 0. 아, 0번은 수정 완료가 아니라 1번이네요. 수정 느낌표. 0번이 아니면 수정 완료가 됐다. 네, 죄송해요. 그래서 0번이 아니면 수정 완료가 됐고 0번이면 0번이면 이제 그 수정이 안 된 거죠. 실행은 됐지만 수정이 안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처리문은 정확한 거예요. 정확한데 정보가 틀렸어요. 넘버나 패스워드가 틀려서 수정이 안 된 거죠. 이해되시겠죠? 되셨나요? 이렇게 해서 result를 이제 return하고요. 그 다음에 예외 처리될 때는 글 수정할 때 db 좀 오류 났습니다. 수정 db 오류, db 저류 오류 난 거고요. Close는 두 개를 닫으면 되고요. 끝났어요. 몇 개만 고치면 되죠. 메시지 고치고 그 다음에 if 여기 한 개 달아주셔야 돼요. 달아주셔야 되고 넘버 세팅해 주셔야 되고요. Long 타입의 넘버 이렇게 query 바꿔주셔야 되고요. Query. 그러면 이제 다 끝났죠? 예. 어느 정도 됐습니다.
되셨나요? 네, 이렇게 쓰시고요. 이제 서비스 쪽에서 여기를 연결해야 되겠죠. 무슨 서비스? Update service impl 하시고 이제 update method를 호출하면서 업데이트 VO를 넣어주시면 된다. VO를 넣으시면 되고요. Integer가 그 integer 데이터 결과 나와서 return 되게 되고요. 되셨죠? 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업데이트 실제로 처리할 때 여기 있습니다. 그 return되는 result가 1이면 list.jsp로 아니 view.jsp로 가자. 1이 아니면 이제 딴 데로 가자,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저희가 그 할 거는 write 서비스가 아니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거는 update.jsp입니다. Write 서비스 아니까 write 서비스 지워버리시고요. 얘는 지웁니다. 지워버리시고요. VO 만들어서 이렇게 넘버까지 했으면 board write 서비스가 아니라 board update 서비스. 업데이트 서비스로 컨트롤 스페이스바 눌러가지고 이렇게 업데이트 서비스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VO를 넘겨요. VO를 넘겨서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다 끝나면 어디로 가냐? 다 끝나면 글 보기로 갑니다. 글 보기. 글 보기로 가는데 글 보기. 글 보기로 자동 이동시키는데 넘겨야 될 데이터. 넘겨 이런 게 되게 중요한데 넘겨야 할 데이터는 무엇일까요? 되게 중요합니다. 데이터는 먼저 번호 넘기셔야 돼요. 번호. 그 다음에 increase 조회수, 조회수 증가, 증가 여부를 넘기셔야 돼요. 이 두 가지를 넘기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view.jsp에서 이 두 가지를 받기 때문에 반드시 넘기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view.jsp 쓰시고 물음표, 그 다음에 넘버 넘기면 돼요. Number equal number 어디 있죠? Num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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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 VO의 넘버 있죠? 아니면 그냥 넘버도 있어요. Long 타입의 넘버. 아시겠죠? 똑같은 거죠? 더하기 넘버 뭐 이렇게 그냥 쓰셔도 되고 vo.get number 쓰셔도 되고요. 플러스 쌍따옴표 찍으시고요. inc 넘기셔야 돼요. N 두 개 데이터니까 n 쓰셔야 되고 inc equal inc는 뭐로 넘기게 돼? 얘가 업데이트가 끝났어요. 1이에요, 0이에요? 무조건 0이에요. 무조건 increase 하지 않습니다. 리스트에서 넘어올 때만 increase 합니다. 되셨나요? 얘는 뭐 increase 요거 받는 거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무조건 0입니다. 0. 0을 넘겨서 increase 하지 않도록 시키셔야 합니다. 되셨죠? 이렇게 이제 처리하시면 여기서 이제 그 board update service impl로 가고요. 이 update method로 가서 update method를 업데이트를 처리하고 이제 돌아오게 됩니다. 수정을 한번 해보셔야 되죠. 수정을 한번 하셔서 실제로 제대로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보시고 이거 여기 콘솔에 있는 거는 종종 지워주세요. 지워서 이제 그 메시지를 봐야 되니까 너무 많으면 안 좋죠. 그래서 새로 고침 한번 하겠습니다. 새로 고침 한번 하고 됐죠? 자바 111, 자바 1, 이영환 1, 아, 이영환 작성자도 한글밖에 안 되니까 이영환 짱, 야, 좋다. 비밀번호 똑같은 거 쓰시고요. 111 수정 누르시면 수정이 돼야 돼요. 근데 내부 오류가 났는데 내부 오류 읽으시라고요. 내부 오류가 나면 그냥 읽어라. 여기서부터 읽습니다. 읽어서 보시면 지금 24번 행 24번 여기 런에서 쓸 때 오류 났어요. 그 뭐라고 하는데 여기 행 24번은 이게 이제 그 JSP랑 좀 틀릴 수가 있어요. 틀릴 수가 있고 그 뒤에 있는데 DB 처리 중 오류가 났네요. DB 처리 중 오류 발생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콘솔 보셔야 돼요. 이제 콘솔. 보통 500번이면 콘솔에도 오류가 난 거예요. 자바의 오류이기 때문에 e.print stack trace를 안 썼으면 그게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오류 났죠. Content, content인데 t가 없죠. Invalid id 여기 content 이렇게 읽으면 7, 80% 해결할 수 있다. 아시겠죠? 되셨나요? 이거 어디서 오류 난 거예요? 여기 밑으로 내려가면서 내가 짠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시는 거예요. 여기 있네요. Board DAO Impl 192번째 줄 여기 있죠? 여기 실행하다가 content라는 게 없다. content라고 써야 되는데 content라고 썼어요. 그래서 content 이렇게 써야 한다. 이런 얘기죠. 되시겠죠? 네, 이렇게 저장하시고요. 이렇게 저장했습니다. 그리고 지웠어요. 지우시고 이때 데이터가 넘어가는 상태일까요? 넘어가지 않는 상태일까요? 데이터가 넘어가는 상태예요. 아시겠죠? 새로 고침 한번 하면 이렇게 양식을 다시 제출하겠습니까? 라고 물어보세요. 다시 입력한 데이터를 똑같은 데이터를 다시 집어넣어 가지고 실행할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계속 하시면 이제 업데이트가 되고 여기서 수정된 걸 볼 수 있어요. 자바 111 수정됐죠? 자바 1 이용한 짱 이런 게 붙었죠. 새로. 되셨나요? 그래서 이 데이터를 이렇게 잘못 해가지고 내부 오류로 된 경우에 내부 오류는 자바 쪽을 고치면 되잖아요. 그 URL을 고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여기서 수정을 하고 넘어가는 데이터 맞으면 새로 고침, 넘어가는 데이터가 틀리면 뒤로 와서 다시 이제 새로 고침을 해서 다시 입력을 하셔야 돼요. 됐죠? 이렇게 해서 처리가 될 수 있도록 한다. 그럼 이제 여기에 쭉 보시면 이렇게 돼 있고요. 그 업데이트 뭐 할 때 여기 update date가 지금 잘 되는지 update JSP로 가고 update service Impl로 가고 data number title content 그다음 writer write date write date는 없습니다. 그다음 패스워드까지 패스워드가 잘 넘어가는지 보셔야 되죠. 그리고 query가 완성돼서 잘 됐고요. 이렇게 해서 실행되면서 다시 글보기로 와야 되죠. view.jsp view.jsp로 해서 지금 이제 넘버는 13이고요. Increase는 0이에요. 조회수 1 증가하지 말라 이렇게 시킨 거죠. 되시겠죠? 그렇게 해서 업데이트에 해당되는 부분을 완성을 했습니다.